상속세 좀 공부해 보신 분들 배우자 상속공제 아시나요? 최대 30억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자그마치 30억을 공제해주면 우리나라에서 상속세 내는 사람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 바로 배우자 상속공제만 믿다가 14억 더 납부한 사례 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원한 세무사입니다. 상속세 정말 큰 문제입니다. 이중과세다, 한국을 떠나서 이민을 가야 한다, 법을 뜯어 고쳐야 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상속세를 회피하기 위해 법인을 많이 활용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상속세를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보입니다. 유튜브에서도 상속세 과세 구조를 설명해 주시는 세무 전문가들이 계시는데요. 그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자들은 아, 이런 공제가 있구나 하면서 내심 안심하고는 하죠. 그런데 이 중요한 공제의 함정이 두 가지 있습니다. 대표적인 공제 중에 하나 뭐가 떠오르시나요? 배우자 상속공제라는 공제가 있습니다. 30억이라는 공제금액만 보면 가업상속공제를 제외한 역대 최대 규모의 공제죠. 단순히 돌아가실 때 배우자만 있으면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는 사회적, 경제적 단위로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이 많지만 편의에 따라 남편 쪽에 또는 부인 쪽에 몰아서 소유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전에 남편이 생계를 책임지고 남편의 소득으로 생활을 하던 때에는 남편 쪽에 재산을 많이 몰아두었는데요. 요즘에는 많이 바뀌긴 했지만 아직도 남편 쪽에 남아있는 재산을 증여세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국가에서는 돌아가신 피상속인이 보유한 재산이 부부가 함께 공동으로 형성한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동일 세대에게 수평적으로 이동하는, 즉 배우자에게 이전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속세를 적게 물리겠다는 취지로 만들어졌는데요. 그렇다면 이 배우자 상속공제만 믿고 아무런 준비를 안 하면 큰 코 다친다고 하는데 여기에 어떤 함정이 있을까요? 바로 배우자 상속공제의 계산구조에 있습니다. 배우자 상속공제는 최대 30억을 공제받을 수 있다고 했죠. 이 30억이라는 금액이 한도에 걸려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 아버님은 위독하시지만 어머님이 건강하시고 배우자 상속공제로 30억을 공제받으면 세금이 많이 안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님의 상속재산가액이 딱 30억인 분이 계셨는데 기본공제 5억에 배우자 공제 30억 하면은 본인은 상속세 없지 않냐라고 상담할 때 말씀해 주셔서 많이 당황을 했는데요. 이해시켜 드리는데 시간이 많이 들었고요. 설명을 드리자면 아버님 재산이 30억이라면 각종 제외해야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공과금 제외하고 채무도 공제해야 합니다. 10년 내에 상속인과 5년 내에 상속인 외자에게 증여한 재산을 또 합치죠. 여기에 가장 중요한 법정상속 지분율을 곱하게 되는데요. 법정 지분율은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 상속세에서 법정 지분율은 배우자가 1.5를 할당받고 자녀들은 1인당 1씩 할당받습니다. 자녀가 많으면 많을수록 배우자의 지분율은 낮아지는 구조인 거죠. 자녀가 2명이면 3.5분의 1.5가 배우자의 법정 지분율이 되고요. 자녀가 3명이다. 4.5분의 1.5가 배우자의 법정 지분율입니다.
단순히 30억에 4.5분의 1.5를 곱해보세요. 얼마죠? 10억입니다. 물론 10억이 작은 돈은 아닌데요. 공제금액이 30억이라고 기대를 했다가 10억까지 줄어들면 나머지 20억에 대해 세금을 물어야 하니까 굉장히 상대적으로는 미비하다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상속세 과세표준 20억이면 상속세가 6억 4천만 원이 나와요. 상속세를 한 푼도 안 내려다가 6억이 넘는 돈을 내려면 속이 말이 아닐 테죠. 배우자 상속공제의 두 번째 함정은 협의분할인데요. 배우자 상속공제를 받으려면 상속세 신고기한으로부터 9개월 이내에 협의분할을 해서 등기를 마쳐야 합니다. 상속세 신고기한이 돌아가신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개월 이내에 신고를 해야 하니까 자그마치 사망일로부터 15개월 이내에 협의분할해서 등기하라는 소리입니다. 배우자 상속공제에 대한 사례 중 굉장히 인상 깊었던 케이스로 생각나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난처한 상황에 빠져서 도움을 요청하시려고 상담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사실관계는요, 2021년 9월 15일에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돼서 어머님과 본인 그리고 여동생 2명 이렇게 상속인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남아 선호 사상 때문인지 생전에 아들에게 좀 많이 챙겨주셨고요. 나머지 딸 2명은 재산을 거의 받지 못했다 보니까 상속재산 분할에 대해 매끄러운 협의가 안 된 편이었어요. 그래서 아버님의 재산에 대해 알맞게 나눠 가지기 위해서 상속재산 분할에 대한 심판을 청구해서 진행을 하던 단계였죠. 재산에 대해 다툴 정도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재산 규모가 있을 테니까 상속세를 신고해 주신 세무사님이 따로 계셨는데요. 22년도 3월 말까지 상속세 신고를 하고 국세청에서 세무조사를 2022년도 12월에 착수했습니다. 이 세무사님께서는 법정 지분율만큼 어머님에게 상속된 걸로 보아 상속세를 신고를 했는데 추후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이 끝나면 판결문대로 공제를 수정하시려고 하셨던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국세청에서는 중요한 결격사유 때문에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소 금액인 5억으로 줄여버리겠다라고 하고 조사를 종결해버렸습니다. 이에 대한 상속세가 얼마다? 가산세까지 자그마치 14억입니다. 그 결격사유는 바로 협의분할이었는데요. 상속인 간의 다툼이 있고 법원 진행이 엄청 느린데 어떻게 신고기한으로부터 9개월 이내 협의분할을 하느냐라고 반문을 할 수도 있는데요. 국세청에서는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 대비를 해놓았겠죠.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거나 유류분 청구 소송이 있는 등의 특이한 경우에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분할하지 못한다는 서면, 즉 미분할 사유서를 신고기한으로부터 9개월 이내에 제출을 했어야 합니다. 즉 2022년도 12월 말까지 미분할 사유서를 제출했어야 되는 거죠. 이 미분할 사유서를 제출한 때에만 배우자 상속재산 분할 기한을 연장해주고 있는데 이미 세무조사를 진행할 때 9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버렸으니 이분께서는 여지없이 상속세 14억을 추가로 부담하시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상속세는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하고 신고를 진행을 할 때에도 세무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혼자서 진행을 하다 보면 오늘 영상처럼 안 좋은 사례가 되어 세무조사를 통해 상속세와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아끼려다가 더 큰 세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까 세법 지식이 많은 세무 전문가를 꼭 찾아가셔야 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꼼꼼하게 진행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우자 상속공제 함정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